안녕하세요. 수의사 언니의 고퀄리티 잔소리 수의사 류한빈입니다. 이제 장마도 지나가고 정말 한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강아지들과 여름나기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여름은 덥고 습해서 불쾌지수가 많이 올라가지만 이런 여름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여름에만 나는 맛있는 과일들인데요. 쉽게 지칠 수 있는 여름에 수분과 당도가 높은 과일을 많이 먹어주면 그나마 좀 버틸만 하잖아요. 그렇다면 이 좋은 과일을 우리 아이들과도 같이 나눠 먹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름 과일 중에서 강아지에게 좋은 과일 그리고 먹어서는 안 되는 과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박입니다. 여름 과일 하면 역시 수박이죠. 강아지들도 물론 수박을 먹을 수 있습니다. 씨앗을 잘 발라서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수박은 구십이 퍼센트가 수분으로 돼 있어서 여름철에 수분 보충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충분한 수분 보충은 여름철에 열사병 예방을 위해서 중요한데요. 맛있는 과일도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수분도 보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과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분뿐만 아니라 다양한 비타민이 풍부해서 강아지의 털을 윤기나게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여름 간식으로 또 수박을 얼려서 주시면 아주 간편하고 좋은 아이스크림이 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산딸기입니다. 산딸기는 당도가 낮은 과일 중에 하나인데요. 항염 효과가 있어서 관절염이나 장 문제가 있는 아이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하지만 다량의 산딸기를 한꺼번에 주시는 건 조금 조심하셔야겠는데요. 산딸기에는 천연 자일리톨이 아주 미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자일리톨은 개와 고양이에게 독성을 띠는데요. 하루에 소량씩만 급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좋은 과일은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는 섬유질이 많고 단맛이 많이 나서 집에서 건조해서 수제 간식으로도 애용하는 재료죠. 많은 과일의 씨앗에는 약간의 독소가 있기 때문에 사과도 역시 씨를 제거하고 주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사과를 먹으면 입냄새 제거에도 좋고 사과의 섬유질이 풍부해서 씹으면서 치태 제거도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복숭아입니다. 복숭아를 먹이기 전에 일단 당부드리고 싶은 건 바로 복숭아 씨앗입니다. 여름철만 되면 복숭아 씨나 자두씨를 삼킨 강아지들이 정말 동물병원에 많이 옵니다. 보호자분이 먹고 뱉은 씨앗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니까 강아지들이 삼키는 거죠. 이런 경우에 내시경이나 개복수술로 제거해야 되고요. 최악의 경우 장폐색을 일으켜서 응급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이라면 복숭아나 자두를 먹고 나서 꼭 강아지들이 닿지 않는 곳에 잘 치워주시길 바라고요. 하지만 과육만 잘 발라서 주신다면 강아지에게 아주 맛있고 좋은 간식이 되겠습니다. 강아지들이 조심해야 하는 과일은 여러분들도 모두 아시다시피 바로 포도입니다. 특히 생포도보다 위험한 게 바로 건포도인데요. 부피가 작게 압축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기도 쉽고 그러다 보니까 독성도 훨씬 높을 수 있습니다. 포도 중독에 의해서 사망하는 경우도 가끔 보고요. 수액의 혈액투석까지 모든 방법을 총동원해도 역부족인 경우도 보았는데요. 정말 무서워요. 포도에 있는 독소는 아이들의 신장을 망가뜨리는데요. 포도 중독 시에 나타나는 증상들은 침 흘림, 구토, 몸을 덜덜 떠는 증상, 기력 저하나 식욕 저하부터 심한 경우에는 의식을 잃고 경련을 하거나 혼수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아이가 포도를 먹은 게 확인되거나 의심되는 즉시 병원에 오시면 구토를 유발하거나 위세척을 하고 필요한 신장 등의 검사를 하게 되고 남은 독소를 흡착제 등을 먹여서 최대한 배출을 시킵니다. 이후에 신장 기능을 최대한 살리기 위한 여러 가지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제 곧 맛있는 여름 과일들이 나올 텐데요. 여러분도 제철 과일 잘 챙겨 드셔서 여름철에 건강 지키시고 우리 아이들도 제철 과일 건강하게 잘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으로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 더 꿀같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